안녕하세요. FM부동산 방송의 신민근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전속 매물 등 진행으로 방송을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지속적으로 방송 예정입니다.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논현동 대로변 초역세권에 있는 빌딩입니다. 현재 유명 한방병원이 장기 임차 중이며 임차 수익 후 향후 메디칼, 실버타운 등으로 활용하기에 최적의 빌딩입니다. 다음은 서초지역입니다. 초역세권에 있는 사업부지입니다. 사옥 메디칼 등으로 추천드리며 필요하신 분들은 바로 옆에 빌딩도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 서초동 초역세권에 있는 신축 빌딩입니다. 해당 빌딩은 연면적 약 800평에 가깝습니다. 사옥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사옥으로 사용하시면서 수익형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강남역 초역세권에 있는 빌딩입니다. 고객의 요청에 의해 사진 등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해당 빌딩은 메디칼 위주의 임차가 완료되어 있으며 향후 용적률로 신축도 가능한 빌딩입니다. 다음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강남역 초역세권 빌딩입니다. 향후 용적률 800%가 설계가 가능하며 연면적 약 1030평으로 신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역삼동에 신축 중인 빌딩입니다. 강남의 여러 장점을 다 가지고 있지만 해당 빌딩의 최대 장점은 주차가 약 70여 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서초 더블 역세권에 있는 빌딩입니다. 사옥으로 강추하는 좋은 빌딩입니다. 마찬가지로 고객의 요청에 의해 사진 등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서초 더블 역세권에 있으며 대로변에 있습니다. 1층에 약국이 입점되어 있고 메디칼 등 좋은 회사들이 많이 임차되어 있습니다. 사옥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사옥과 임차 수익을 같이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서초구 더블 역세권에 있는 상업용 빌딩입니다. 서초구 더블 역세권에 있는 신축 빌딩입니다. 이 빌딩은 이면 도로에 있지만 가시성이 정말 좋습니다. 다음은 서초 더블 역세권에 있는 빌딩입니다. 이 빌딩은 광고되지 않고 있으며 대로변에 있는 빌딩입니다. 현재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고 향후 메디칼 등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빌딩입니다. 평당 1억 원대입니다. 다음은 강남이 아닌 강동구로 가보겠습니다. 이 매물은 고객께서 직접 저에게 접수를 해주셨는데요. 강동구 대로변에 있는 빌딩입니다. 현재 안정적인 임차가 되어 있고 향후 지구단위 예정지입니다. 매입하시고 임차 수익을 보시고 나중에 시세 차익이 분명히 올 수 있는 좋은 빌딩입니다. 우리가 50억대 꼬마 빌딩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영등포구청역 초역세권에 있는 빌딩입니다. 영등포구청 인근은 대한민국 유명 상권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메디칼 쪽에서 근무했었는데요. 많은 상업용 빌딩에도 적합하지만 이 빌딩은 병원 메디칼의 최고의 자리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이 건물주께서 직접 저에게 전화 주셨는데요. 젊으신 분입니다. 연락 주시면 이 젊으신 분이 해당 건물의 활용도를 정말 많이 알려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 FM부동산 방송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하지만 자신 있습니다. 전문성도 자신 있고 인프라도 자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파트너분들과 신뢰도 자신 있습니다. 지속적인 부동산 자산관리 파트너를 찾으시는 분들은 FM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